꿈을 키워라, 세상을 품어라. 안녕하세요. 여기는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경영 소프트웨어 특성화고 경주정보고등학교입니다. 이곳은 중소벤처기업부, 또 고용노동부 스마트 팩토리 거점학교 선정, 공공기관 경북 취업률 일 위를 자부하며 기업과 정부에서 인정받고 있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경주정보고등학교를 만나러 떠나볼까요? 경주정보고등학교는 천구백오십삼 년 개교 이래 금융권 및 공기업 사무직을 포함 만 팔천여 명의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데요. 원하는 학생 모두가 수준과 적성에 맞는 취업과 진학이 가능합니다. 신축 기숙사와 통학버스 운영부터 약 칠십여 종의 장학금 혜택까지 학생이 행복한 학교입니다. 첫 번째로 찾아온 이곳은 올해 신설된 유튜브 창업과입니다. 직접 카메라로 촬영을 하는 학생도 있고요. 편집도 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창업과에서는 어떤 수업을 받나요?
네, 저희 유튜브 창업과에서는 영상 콘텐츠 제작에 대한 실무 중심의 다양한 수업이 있습니다. 기획부터 연출, 조명 등 각종 영상물 제작에 관한 전문 기술 분야를 특화된 실습실에서 진행합니다.
체계적인 이론은 기본, 현장 중심의 교육을 통해 실제 제작을 해보며 미래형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와, 젊음의 열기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곳이 바로 스포츠 마케팅 수업이 이뤄지는 곳인데요.
네, 저희 스포츠 마케팅학과에서는 지금 보시는 수업 외에도 수영, 하키, 골프, 그리고 스키 등 엄선된 실기 교육을 실시하는데요. 네, 더불어 마케팅 및 회계 이론 공부도 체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어 스포츠 분야의 전문 직업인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혁명적으로 변화하는 스포츠. 스포츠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전문 인력과 비즈니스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선택하세요. 마치 호텔에 온 듯한 격조 높은 서비스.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맞는 관광 전문가가 되고 싶나요?
실례하겠습니다. 와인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저희 학과에서는 관광 서비스에 대한 기본 지식과 실무 능력을 바탕으로 고객 서비스를 수행할 수 있는 서비스 전문가 양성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식음료 서비스 분야는 물론 제과제빵, 바리스타, 조주기능사에 특화된 실습 장비를 토대로 체계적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격증 취득은 기본, 관광 선도 기업으로 취업을 원한다면 지금 도전하세요.
지금 도전하세요. 와, 학교에 이런 장비가 있다니! 지성을 갖춘 매력적인 인재가 되길 원하나요? 여기는 바로 경영품질과입니다.
저희 경영품질과는 이론보다 실무 위주의 현장감 있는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엔씨에스 교육을 중심으로 체계적인 이론과 실습 교육을 통해 현장의 문제점을 개선하는 경영품질 전문가가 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일하면서 배우는 산학일체형 도제학교를 통해 품질 경영 시스템은 물론 금융권 및 공공기관의 사무회계 분야까지 사무직 취업을 원한다면 경영품질과입니다. 와, 지금 여기 드론이 몇 대인가요? 멋지다. 지금 이게 다 코딩으로 움직이는 건가요? 아이티 전문가를 육성하는 이곳은 아이티 융합정보과입니다.
저희 과는 사 차 산업혁명의 기초가 되는 아이티 전문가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저희 아이티 융합 정보과에 오시면 첨단 기자재를 통한 실기교육을 바탕으로 일 인 일 컴퓨터를 통해 다양한 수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개발, 앱 콘텐츠 및 디지털 콘텐츠 제작, 쓰리디 프린팅 등의 엄선된 전문 교육 과정을 심도 있게 배우고 싶다면 아이티 융합정보과로 오세요.
경주정보고등학교로 오세요.